여기는 이제 만듦새가 너무 좋은 거 보니까 돈을 많이 들였다 라는 생각이 딱 드는데요.
와.
야! 이렇게 해가지고 딱 펌핑하고 비키니녀가 있잖아요. 그럼 오늘 양양 서피비치 왜 오셨나요?
예쁘신 여성분들과.
Yes! 이럴 줄 알았어! 그러면서 이게 사실은 오십 킬로그램야 하면서 이렇게 들어넣어주고 하면서 되게 가볍게 들리지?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건데 펌핑은 펌핑하고 여러분 여자 만나볼 때 펌핑하고.
어, 그쵸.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창티비 션입니다. 오늘은 양양 서피비치에 있는 에이치덱스 스트롱비치 왔습니다. 제가 해외 컨텐츠 많이 찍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거기서 봤던 정글짐이 실제로 여기 양양 서피비치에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덱스 스트롱비치 한번 체험해보고 많은 분들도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Let's get it. 아, 여러분들 툴룸 정글짐 가서 촬영도 했었잖아요. 툴룸의 바이브네. 툴룸에도 이런 게 엄청 많잖아요. 근데 야, 이거를 제가 한국에 있었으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이제 에이치덱스에서 만들어가지고 있는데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에이치덱스에서 헬창티비 채널 영상을 보고 motivation 얻지 않았을까?
제가 세계에 있는 다양한 이색 헬스 문화에 대해서 소개시켜준 거는 헬스 채널 중에 저희 채널이 유일하지 않나. 네, 그래서 사실은 저희 채널을 생각보다 광고 업계에 계신 분들도 많이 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제대로 입문했죠, 형님.
제가 또 해외에서 많은 그런 어떤 소스들을 가져오기 때문에 제가 뭐 만듦새를 보니까 아, 만듦새가 너무 좋아요. 옛날에 그 우리 인도네시아 발리 짱구비치 갔었을 때 거기에 있는 나무로 된 헬스장 같은 경우는 해변에서 일하시는 아저씨가 만들었잖아요. 거기는 만듦새가 좀 조악했는데 여기는 이제 만듦새가 너무 좋은 거 보니까 돈을 많이 들였다 라는 생각이 딱 드는데요. 이런 것도 보면은 야, 너무 좋네. 이런 게 재밌는 거거든. 사실 무거워 보이지만 십삼 킬로그램.
와.
야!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제가 해외 컨텐츠를 하면서 이런 자연 친화적인 정글짐 같은 걸 보면서 사실 제가 가장 많이 감명을 느꼈었고, 멕시코 툴룸짐 갔을 때도 사실 저희가 굉장히 모티브를 많이 받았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에이치덱스가 제가 ambassador 활동하고 있지만은 저조차도 좀 motivation이 생기는 그런 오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있고, 이거 kettlebell이에요, 여러분들. 아, 이거는 좀 무겁네. 와, kettlebell입니다, 이거. 이게 사실은 맨발바닥으로 해야 여기 재밌는데.
아, 그렇죠. 여기 바이브는 원래 맨발인데.
또 이제 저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포토 스팟이지, 포토 스팟. 제 인스타그램 고정돼 있는 거 거기에 보면은 순이가 여기 있고 제가 여기 있어가지고 이렇게 double bicep 하고 있는 그거 있잖아요. 그게 여기 있는데 사실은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정글짐의 기술력이라 할 수 있겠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딱 펌핑하고 비키니녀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바로 입수 해가지고 딱 한 대 딱 머리 해가지고 딱 그런 거 있잖아요. 펌핑해가지고 딱 들어가는 그런 용도지 않을까 싶은데, 아, 너무 좋아요. 이런 그래픽 같은 것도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주셨고, 여기 또 스쿼트, 스쿼트 rack이 있네. 이거 한 사십 킬로그램 돼 보이는데? 근데 뭔가 이런 게 너무 재밌지 않나요? 바닷소리 들으면서 풍경 보면서 사실 운동하는 게 되게 바이브가 달라요, 진짜. 그리고 인생에서 정말 좋은 경험이에요, 진짜. 비키니녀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이제 챌린지도 하고 있어요. 오난 챌린지 보면은 풀업이랑 스쿼트, 덤벨 벤치프레스 플러스 미션, cable row, 저거 좀 빡세긴 했어. 저거까지 하시면은 티셔츠도 주시고, 티셔츠도 보니까 여기 스트롱 비치라고 해가지고 exclusive edition 이런 티셔츠 나오네요, 보니까. 그리고 <laughs> 이거 잠깐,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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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가지고 딱 돼 있어요. 이게 제로 칼로리 맥주잔, 맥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해가지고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면 살짝 인터뷰 괜찮으세요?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시흥에 살고 있고 스물여섯 살?
어,
현재는 어, 취직 준비 중인.
어, 취준생. 여기 아까부터 굉장히 운동을 열심히 하셨는데 이 에이치덱스 스트롱비치 어떤 것 같으세요?
외국에도 이렇게 해변에 헬스장이 잘 돼 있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도 이렇게 있으니까 좀 자유로운 분위기?
음.
네.
딱 한 세트 하고 딱 바다 풍경 싹 보고, 또 여자들이 또 이렇게 또 보면 또 남자들이 또 이제 펌핑 또 열심히 또 하려고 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서 이게 또 하는 건데 비키니녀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에이치덱스 스트롱 비치를 다녀오셔가지고 좀 약간 본인만의 약간 그런 다짐 같은 게 있을까요?
보니까는 체지방이 다들 너무 없어요. 저도 체지방을 좀 빼야겠다.
아, 아, 체지방, 그죠?
예, 요즘 술을 너무 먹었더니 체지방을 좀 빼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듣고 나십시오.
네.
두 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경기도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스물다섯 살 최승빈이라고 합니다.
최승빈님, 그리고
저는 춘천에 거주하고 있는 스물다섯 살 윤성웅이라고 합니다.
어, 두 분 다 거주지가 좀 머시네요.
네, 고등학교 친구예요.
아, 고등학교 때 친구.
네.
그럼 오늘 양양 서피비치 왜 오셨나요?
예쁘신 여성분들과.
Yes! 이런 줄 알았어!
아, 솔직하시네.
오케이, 오케이. 아이, 그게 나도 젊었으면 왔어, 여기. 비키니녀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에이치덱스 스트롱 비치를 아까 두리번거리시면서 어, 이게 뭐지 막 싶으시면서 이게 오시더라고요. 운동을 두 분 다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처럼 당연히 보이고요. 여기 왔는데 딱 느낌이 딱 어때요? 딱 양양 서피비치 거닐다가 스트롱 비치를 딱 봤었을 때 그런 느낌.
일단 너무 잘 꾸며져 있어서 사진 찍기도 좋고 연인이나 친구들이랑 놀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 헬창이면 절대로 지나칠 수 없는.
그쵸.
네, 그쵸.
예.
인스타에서 딱 보기 좋은.
그쵸. 인스타에 딱 보기 좋은 그런. 들어보세요 한번. 저기 엄청 무거워 보이잖아요.
네.
썸녀 있으면 거짓말 치는 거지. 이게 몇 킬로인지 알아 하면서 이 숫자를 가리는 거야. 그러면서 이게 사실은 오십 킬로야 하면서 이렇게 들어놓주고 하면서 되게 가볍게 들리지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오, 가볍죠?
오.
십삼 킬로그램 들어보세요.
근데 뭐 보이는 건 뭐 오십 킬로그램. 오, 가볍다.
가볍죠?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우리 모여서 한번 저기 one arm shoulder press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 가볍다.
펌핑은 펌핑하고 비키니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덤벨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스쿼트 rack도 있고, 재밌는 게 사실 요거예요. Lat pulldown. 신기하죠? 한번 당겨 보실래요? 보시면 안에 이제 무게는 이제 나무로 되어 있는 거고, 여기에 이제 다리를 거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트인 거죠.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거는.
너무 무거운데요?
하시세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너 그렇게 먹으면 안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헬스장은 사실은 다 헬창들만 모여가지고 막 으, 으, 이런 소리밖에 안 나잖아요. 근데 바닷소리 들리고 새소리 들리고 비키니여들 보이고 인생에 또 이게 새로운 또 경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와보셨는데 좀 체험도 간단하게 해보셨는데 어떤 것 같아요?
일단은 사진 많이 찍어야 할 것 같고 저는.
아, 사진 많이 찍으셔요. 예.
네.
한국에 이런 곳이 있는 거 자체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 그쵸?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네.
두 분 다 여기서 사진 마음껏 찍으시고 재밌게 즐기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에이치덱스 스트롱비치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고 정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양양 서피비치 사실 처음 왔어요. 처음 왔는데 뭔가 되게 느낌이 좋은, 그리고 희열을 느낀 서피비치의 첫 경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덱스 여러분들 이렇게 열심히 또 한국에 있는 다양한 피트니스 라이프스타일을 또 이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사랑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양양 서피비치 꼭 오셔서 여기 사진 찍으시고 션도 태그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